이 게임 할래. 자유 4차를 탈출해라. 핑크색도 있는데. 넌 강제 핑크다. 아. 해라. 여기 또 있다. 할까? 아, 니 먼저 할래. 오케이. 15다. 아, 이거 눌러야 된다. 내 네, 차례다 이거 주사위 그냥 안 놓고 알만 눌러도 안 짚고 굴러간다 내1 네, 2고아 맞다 이거 택섞봐야 된다 이 파란색 칸을 한장 뽑아야 된다 이거 됐다 어. 위에 보 저기 텍스트로 아마 적혀 있을 거다 내 차례다 네, 20안돼악 아. 하나 오케이 둘 오케이 아 됐다 니 대라 나? 응어니 네 잘했다 10 오케이 한장 뽑아라 어? 어한자보험면 된다 카드 어 F 눌러봐봐 찝은 상태로 없네 오케이 43 20 어? 올라간다 아어 됐다 아안 좋은 것 같은데 약간 이더 이렇게 이게 이게 구더 잠깐만 나 46이제 아 큰일 날 뻔했다 게임 끝날 어허. 뻔했다 방금 <laughs> 게임, 게임 끝 어 게임 끝날 엎어진다 자동으로 아3대 삼이다 안안 엎어지게 잘 해야 된다 부정한 게 보이는 이상 꺼진 엎어진다 게임 거기 세장 뽑아야 된다 자 뒤집어봐라 f 플 오케이, 됐다. 아, 뭐야. 됐다, 네, 잘했다. 뭐? 뭐야. 뭐안 아, 돼, 네, 나 진짜 뭐 나오면 이거 게임 끝난다고. 60. 아, 아깝다. 뭐야, <laughs> 아깝다. 뭐야. 뭐 7. 네. 뭐야. 5. 네, 2장 뭐. 뽑아 아오 당근. <laughs> 없지, 아무것도. 있어. 오케이, 아, 네, 잘했다. 아. 8. 야, 뭔데, 아무것도 없는 거랑, 재준 있는 거가. 으악! 아니, 다른 것도 있다, 막. 아아 아. <laughs> 그만하면 안 돼. 온디 예. <laughs> 우리 그분 집 탈출하는 거다, 이거. 122. <laughs> 나 지금. 아, 꼭. 당근색. 아, <laughs> 또두장 뽑아라. 와, 다행이다. 내 차례다. <laughs> 20 있다. 49. 어, 디에 있다, 없다. 아, 아, 컷. 에이, 탐구 5. 20 있다, 142. 122에서 130. 아, 다른 색, 아. 아닌데, 어. 120, 142인데, 방금 20 나왔어. 6인데. 나 방금 8 나온 거 아이가? 아, 20 나왔다. 마우스 올려보니까 20이던데. 뭐지? 아, 아 이거, 모, 모르겠으면 눌러봐도 되는데, 나또 살았다, 55다. 아, 아깝다. 안 된다, 그럼 게임 꺼진다고. 잠깐만. 잠깐만. 아, 아니다, 13인데. 142다, 이거. 어, 살았다니. 아니다, 잠깐, 142에서 155. 와, 한칸 차이네. 어, 204. 나 아, 13. 68. 아, 자꾸 68 걸린다, 나. 아. <laughs> 이거 한 놈만 깨면 우리가 이기는 거다. 17. 204에서 17 202 1악 대원 영역에서 벗어났다 1나또세 아, 번이다 하나 오케이 둘 오케이 주사위 부스터 써야겠다 좀이0 0 200 200 2 0 어. 아, 없다. 7, 39, 4, 네, 7, 18, 오케이. 오케이, 기기기, 8. 이상한 데만 걸리면 되잖 234, 왔다. 아, 아, 카드, 제발. 아, 아, 예, 잘했다. 의사 4, 왔다. 아, 힘... 아, 아, 또 진짜 떨어지네. 있, 저... 으악. 자꾸 아, 떨어지 저분만 안걸리면돼니이 어. 20, 20 나오면 바로 끝난다, 게임. <웃음> <웃음> 게임 박살났다. 어. 어, 야, 야! <웃음> <웃음> 옮겨봐라. 옮겨봐라. 어. <laughs> 게임 꺼졌다, 우리가. 다시 해야 된다. 으악, <laughs> 22 <20이> 저기서 나 <나와. 웃음> 다시 해야 된다. 그러면 니네 먼저 해라. <웃음> 다시 <웃음> 10. 뭐어 이거 섞어야 되는데? 나, 나 카드 한 장만 뽑을게. 아. 어? 설마... 아, 없다. 내네 차례다 1아 젠장 카드 하나 어9 14 34다 어 카드 좋은 게 있을 수도 있다 카드 안에 6아 자꾸 난 카드다 아의 재주는 항상 어? 무섭다 어? 어? <laughs> 예스 어? 나중에 써야 된다. 어이나 어디? 30. 49. 이렇게, 이렇게, 저거 잘 걸렸다. 내가 어제 박민성이다. 45분 동안 다 졌다, 결국. 앗. 아. 어, 어, 없어. 3. 3.

오케이. 주사위 부스터다. 14. 52. 어? 형, 이 다음에 <laughs> 게임 끝난다. 어? 안 된다. 나 올라갔다. 아. 104에서 18. 주. 왜, 당근이다. 아, 당근. 에잇. <laughs> 에잇. 에이, 뒤집어. 라 뒤집어 라 이상한 거 남, 어, 이맵빈 것만 나오냐. <laughs> 19. 음. 111. 없제? 어, 대형이다 어, 20. 142. 집 던졌다. 아이, 3. 3. 어? 209. 어? 됐다 내가 먼저 가서 깰게 이거는 여길 탈출해야된다 400까지 가면 폐금된다 1 4 2에뭐160 19 오케이 없고 뭐뭐167 의학 3장이 있다 의 음... 어, 와, 높다. 이거 잘 채워놔야겠다, 이쪽으로. 18, 야, 18 246 오? 오, 올라가네? 와, 여기까지 왔다. 아니, 맨 위에 봐라. 엄청 힘들어. 힘쓸... 위에서 469랑 391. 음. 167에서 14 181. 으악, 한장 아. 뽑아라. <laughs> 없다. 아오. 14제. 응. 341. 으악, 당근. 아악 당근. 없다. 없다. 됐다. 4. 4다. 185. 으악, 184 걸려야 되는. 뭐, 카드 없는데 딱 걸지. 14. 와 살았다. 355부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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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 게임 끝날 뻔했다. 6. 191. 으악 대원이다. 우아 근데 잠깐만. 그 응? 카드가 점점 없어질수록 불안한데. <laughs> 불안해지지. 9. 364. 으악 당근. 아, 어 카드 두 장. 어. 설마 설마 이번 카드 나오는 거야 이게 지 와, 어... 다이다 142장 남았다. 오. 한 장. 또한 장. 설마 나오는 거아니지 아니야, 아니 아니야. 16. 380, 와. 내려갈 뻔 했다. 1남오에 게임 아, 터진다. 아니다, 게임 아직까지 터지진 않았다. <laughs> 204다. 204. 어, 없네. 13. 13. 왜악세 장이다. 으악! 오. 오. 아이템 나왔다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칸을 정확하게 맞춰가야 되나, 아니면은. 뭐? 칸에 정확하게 맞춰가야 어, 되나? 어, 정확하게 4 0 0이 들어가야 된다. 아. 어. 근데 399 나오면 게임 터진다. 18. 너린니 220이다. 내려간다, 너는. 7 7 어? 끝났는데? 끝났다! <laughs> 예스야 6분 컷인데? 레게노 와 6분 어. 8초 레전드인데 어플 내판 어허 판없자어 어퍼 어퍼 으악.